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 하나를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것은 십오 절 말씀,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그것이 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상식 가운데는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으로 들어가는, 밖에서 우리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럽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주님께서는 이러한 고정관념을 깨시는 그런 말씀을 지금 이 제자들에게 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말씀은 사람의 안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거지 밖에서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설명을 주시기를 십팔 절 말씀에 무엇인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왜냐하면 십구 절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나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밖에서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마음 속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들어와서 다 배설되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의 삶을 더럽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진짜 하시는 말씀은 이 절 말씀처럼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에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 그 악한 생각이 우리의 삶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생을 더럽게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서 나오는 이 악한 생각, 악한 마음들, 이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더럽게 만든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도 생활을 살아가면서 내 속에는 정결하다는 생각을 우린 가지며 살아갑니다. 다시 말해 내가 정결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것이 나를 더럽게 하고 나를 부정하게 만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실천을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내 안에 있는 악한 생각들, 이것들이 결국 우리의 삶을 오염시키고 우리의 삶을 변질시키고 결국 그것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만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악한 생각에 대한 목록들을 주님이 쭉 말씀하시는데 이 목록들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욕망으로 인한 악한 생각을 볼 수가 있죠. 다시 말해 이 악한 생각을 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욕망, 그 욕망 때문에 우리의 삶에 악한 생각이 생겨날 수 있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음란과 간음과 음탕, 이런 부분, 다시 말해 성적인 욕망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을 더럽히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용들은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행했다기보다도 악한 생각이라는 전제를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 속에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음탕과 음란과 그리고 이 간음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의 삶을 더럽게 만들고 우리의 영을 오염시키고 우리의 삶에 바르지 않는 길로 나가게 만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도둑질과 이십이 절에 나오는 탐욕, 다시 말해 우리의 욕망에서 나오는 이 악한 생각이라는 것은 뭔가를 가지고 싶고 뭔가를 소유하고 싶은 그런 욕망을 이야기하는데, 이 욕망이 도둑질 혹은 탐욕이라는 욕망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욕망에서 이 가지고 싶은, 뭔가를 하고 싶은 이런 욕망들이 우리의 삶에 악한 생각을 만들어내게 되고, 결국 악한 생각이 우리의 삶을 실행까지 이어지게 만든다라는 것을 경고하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부분을 분류할 때 두 번째는 분노를 자극하는 악한 생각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 이십일 절 말씀의 살인, 그리고 이십이 절 말씀의 악독과 속임과 질투, 이런 부분이 우리의 분노를 자극하는 악한 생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생의 살인이라는 것은 충동이든 계획적이든 내 속에 분노가 채워져 있을 때 그 분노로 인해 살인이라는 그런 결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악독과 속임이라는 것은 말을 이야기하는데 속이는 말과 그리고 악한 말, 이런 것들은 결국 우리 속에 있는 분노가 우리의 삶을 자극해서 이러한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누군가를 향한 질투하는 마음, 이것이 결국 우리의 속에 악한 생각을 만들어내어서 우리의 삶을 분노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분류를 하게 되면 교만, 바로 교만으로 인한 악한 생각이 우리 속에 생겨날 수 있는데, 그 교만이라는 것은 내가 옳고 내가 맞다는 생각이죠. 또 더 나아가서는 내가 더 높고 내가 더 뛰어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누군가를 비방하는 것은 내가 옳다고 믿고 내 기준이 맞다는 생각 때문에 누군가를 비방하게 되고, 그 뒤에 나는 교만과 우매함, 결국 이런 우매한 생각들이 우리의 삶에 교만을 만들어내게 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의 삶에 실행하지 않더라도 내 삶을 이미 더러워지게 만들고 우리의 생각을 마비시키고 우리의 마음을 마비시키는 바로 이 악한 생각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 그것이 결국 우리의 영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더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내뱉지 않아도 우리 안에서 이미 악한 생각들이 우리의 삶을 오염시키고 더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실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필터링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필터링이 뭐냐 하면 결국 우리의 삶에 어떤 특정 기준을 가지고 어떤 것을 걸러내는 능력, 이것을 우리가 필터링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커피를 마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제 드립을 해서 커피를 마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저도 이제 아침마다 커피를 한 잔씩 꼭 먹게 되는데 이제 먼저 커피를 갈죠. 갈고 난 이후에 커피 드리퍼 위에다가 거름종이를 이제 깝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 갈아 놓았던 그 커피를 붓고 물을 붓습니다. 근데 아무리 커피가 맛있고 좋은 커피라도 이 거름종이나 이 커피 드리퍼가 없이 그냥 알갱이 채로 그 커피가 들어가게 되면 마실 수가 없게 됩니다. 불순물과 같은 분명히 그것을 통해서 맛을 내고 향기를 만들어내지만 결국 그 찌꺼기는 버려야 되는 겁니다. 필터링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분명히 커피라는 이 홀, 이 원두 자체는 우리에게 맛을 주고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그런 성지, 성분이 분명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찌꺼기는 필터링을 해야지만 커피를 우리가 온전히 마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분명히 우리 인생에도 필터링이 없이 내 생각대로 모든 것이 다 펼쳐지게 된다면 결국 우리 인생은 망가지게 되고 관계가 깨어지게 되고 심지어는 내 삶이 오염되고 변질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삶의 필터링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세 가지 필터링에 대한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말의 필터링을 가지고 하루 삶을 살아가자는 거죠. 때로는 우리의 말이 나를 보호하기 위해 속이는 말을 할 수도 있고 나의 강함을 드러내기 위해 악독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누군가를 현혹시키기 위해 내 편을 만들기 위한 그런 교만한 말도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오늘 하루 이 말의 필터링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오늘도 해야 될 말과 하지 말아야 될 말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내 속에 주시기를, 똑같은 말이지만 이 말이 내 입을 통해 나오는 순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공동체를 파괴할 수 있는 말이라면 그것이 선한 말이 아니고 누군가를 세우는 말이 아니라 비방하는 말이 되고 누군가를 질책하는 말이 된다면 결국 그 말 때문에 우리의 관계도 깨어지고 내 마음도 오염되고 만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될 제목은 하나님, 내 입술에 필터링을 하게 해주셔서 오늘도 내가 해야 될 말과 덕을 세우고 은혜를 끼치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말은 하지만 나를 변호하고 나를 지키기 위한 말, 누군가를 속이고 누군가를 비방하는 말, 나를 높다고 띄우기, 띄우기 위한 교만한 말들을 내 입술에서 버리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오염되지 않고 또 더러워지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질서를 내 삶을 통해 세워나갈 수 있다는 것 기억하셔서 오늘 첫 번째 우리의 기도 제목은 하나님 말의 필터링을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우리에게 생각의 필터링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무수히 많은 것을 생각하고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에 따라 우리의 행동이 바뀌어지게 되고 우리의 생각에 따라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어지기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린 그것을 향해 달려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삶의 모든 것을 다 방어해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번에 선교를 갔다가 제가 이제 설교를 준비를 하면서 갑자기 이 대상이 바뀌는 그런 일이 일어나서 저는 아이인 줄 알고 설교를 준비해 갔다가 대상이 어른으로 바뀐 그런 것을 보면서 이제 갑작스럽게 설교를 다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제가 예전에 생각했던 이제 그런 설교 하나가 기억이 나서 이제 재료를 좀 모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가서 이제 병을 두 개를 이제 사게 되었는데, 이제 한 그 병이 한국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그것이 파워에이드처럼 파란색 물이 들어있는 이런 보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파워에이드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이제 거기 있는 한 아이가 아, 그거는 파워에이드가 아니고 게토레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다, 이거는 파워에이드다 라고 얘기했더니 이 아이가 계속해서 게토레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제 입장에서는 분명히 내가 알고 있는 이 병도 파워에이드 병이고 색깔도 파워에이드 병인데 왜 자꾸 얘가 얘기하나 싶어서 이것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게토레이라고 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우리의 생각에 이미 내가 알고 있는 선입견과 이 생각을 가지고 맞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누군가 나에게 맞는 말을 해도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내가 아직도 깨어지지 못한 부분이 있구나. 내가 여전히 내가 주장하고 있는 생각들이 있구나. 이거 안 내려놓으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내 생각이 나를 주를 이루게 되면 결국 하나님을 할 수 없는데라는 생각이 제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진짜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주장하면 안 되는구나. 내가 옳다고 믿는 것이 늘 옳은 것이 아닐 수 있구나. 그 생각을 다시 한번 배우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교만이라는 이 생각이 내 삶을 지배하는 순간 내가 맞다, 내가 옳다고 내 삶을 지배해버립니다.
그 순간 우리는 누군가의 말도 들리지 않고 모두가 옳다고 말해도 그 모든 것이 들려지지 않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우리의 생각의 필터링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 내가 옳다고 믿는 건 내려놔야 됩니다. 내가 뛰어나다고 믿는 생각들도 내려놔야 됩니다. 아무리 내가 정말 천재 가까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늘 언제나 내가 맞는 것은 아닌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께서 필터링을 해주셔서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주의 말씀을 내 삶을 통해 실천하는 그런 삶이 내 속에 일어나기 위해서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내 생각대로 살면 옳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옳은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대로 모든 것을 해나가면 맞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맞지 않습니다. 어떤 농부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자신은 오랜 기간 동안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올해는 제가 원하는 대로 농사를 지을 테니까 하나님 가만히 계십시오. 제가 원하는 대로 바람도 주시고 제가 원하는 대로 햇빛도 주시고 제가 원하는 대로 비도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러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봄철이 되니까 하나님, 지금 비가 필요합니다. 또 지금 햇빛이 필요합니다. 계속 하나님께 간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가을 추때가 되었는데 정말 곡식이 이전보다 훨씬 큰 곡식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큰 설렘과 기쁨을 가지고 이제 추수를 하고 그 타작을 했더니 그 안에 알맹이가 없는 겁니다. 그때 이 사람이 말합니다. 하나님, 이거 왜 이렇습니까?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지 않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내가 보기에는 내 경험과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되어서 그대로 하면 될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만큼 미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하루 기도하고 나가야 될 것은 내 생각에 필터를 해주셔서 내 생각대로 가고자 하는 욕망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방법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지혜를 주시기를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짜 인생의 삶을 살게 되고 내 생각보다 더 크고 넓으신 하나님의 깊이와 넓이와 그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삶을 살 때 하나님, 내 생각도 필터링을 해주셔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기도 제목은 마음의 필터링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은 늘 욕망과 분노로 채워져 있습니다. 내가 갈망하는 것은 반드시 이뤄내야 되고 내 속에 분노가 있으면 그 분노를 표출하거나 아니면 그 분노로 인해서 내 삶의 방향이 바뀔 때도 우리에게 늘 있어 왔습니다. 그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분노에 대한 감정이 강력한 사람에겐 드러나지 못하지만 나보다 약한 사람에게 이 분노를 드러내거나, 아니면 내가 욕망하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우린 속이거나 잘못된 방법을 통해서라도 욕망을 채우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마음의 필터링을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 마음이 내 것이지만 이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양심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는 우리 속의 양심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이 양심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게 만든다면 오늘 우리의 마음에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들이 내 속에 세워져서 내 욕망대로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내가 원하는 분노를 이 땅 속에 표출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고 주의 마음을 품고 오늘도 주신 삶의 자리에서 온유와 겸손하신 예수님처럼 그렇게 내 삶이 길들여지고 통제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온유라는 말이 결국은 길들여지는 말을 의미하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이 내 성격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길들여지기를 기도하며 오늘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나를 이끄시는 대로 내게 주신 삶을 살겠다는 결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오늘도 내 모든 입술과 내 마음과 생각 안에 하나님이 세우신 필터링이 있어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